안녕하세요, 카페인 여러분. 카페 디프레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드디어 시험이 끝나서 드디어 영상을 하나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전에랑 만들었던 영상이랑 좀 다르게 리뷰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시험이 끝나자마자 스파이더맨 파 프롬 홈을 보게 됐습니다. 중국이 스파이더맨이 좀 더 일찍 개봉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저희는 이제 영화 같은 것도 먼저 경험하지만 공기오염 같은 것도 대기오염 같은 것도 먼저 경험합니다. 이 리뷰는 이제 스포일러가 가득한 리뷰가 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피터는 영화 시작하자마자 반 애들이랑 수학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피터는 계속 MJ랑 잘 되고 싶어서 계속 노력을 하지만 스파이더맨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예고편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닉 퓨리가 계속 부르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 유럽을 가는데 이제 갑자기 괴물들이 나타나죠. 근데 이제 괴물들의 정체가 뭐냐? 아, 네. 여러분 이 만화를 봤을지 모르겠지만 만화에서는 미스테리오가 악당입니다. 그 마술사인데 원래 이제 그 마술로 사람들한테 사기를 쳐서 자기가 이제 영웅인 것처럼 보이게 하게끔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똑같습니다. 근데 영화에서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보여줄까 제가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예상외로 이런 작은 반전들이 있었는데 홀로그램 기술로 환상을 만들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괴물들도 다 홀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미스테리오가 날아다니고 그런 것도 다 그런 홀로그램으로 만든 CG 같은 그런 거였어요. 근데 또 이 영화에서 미스테리오의 동기도 좀 의외였는데요. 저는 알고 보니까 혹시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때 이제 잠깐 나왔었던 기술 중에 그래서 토니 스타크가 예전에 자기네 부모를 마지막으로 봤던 그때 기억을 떠올라서 이제 트라우마를 좀 극복하는 그 홀로그램 기술을 개발한 사람이 미스테리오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아이언맨이 자기 트라우마 극복용으로만 사용을 하고 이름도 심지어 바프라고 한국말로 이제 토사물이라고 이름까지 바꿔버리고 나중에 미스테리오를 해고를 해서 복수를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 미스테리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아이언맨이 그동안 좀 안 좋게 대했던 자기 회사에서 그리고 잘랐던 사람들, 그런 과학자들, 공대생들이 모여서 작전을 짜갖고 에디사 그 안경을 아이언맨의 기술들을 뺏어가려고 하는 거였거든요. 안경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일단 스파이더맨 여행을 가게 되면서 닉 퓨리한테 아이언맨의 유품을 하나 받게 됩니다. 그게 그 선글라스인데요. 선글라스가 이제 에디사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자비스랑 비슷한데 방어체계 시스템 그런 기능들이 탑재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명령을 내리면 인공위성에서 드론을 보내갖고 이제 사람을 죽인다든지 뭐든 이게 시킬 수 있게 그 시스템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파이더맨은 이제 그 안경을 받자마자 실수로 MJ한테 찝쩍거리는 반 친구를 죽일 뻔합니다. 그래갖고 또 닉 퓨리를 만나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많이 혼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미스테리오가 좀 멘토 같은 역할이 돼줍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또 그 엘레멘털즈 그 괴물들이랑 싸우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스파이더맨이 미스테리오에게 좀 큰 감동을 느꼈고 에디사 안경 시스템을 미스테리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MJ가 그 홀로그램 프로젝터기를 하나 줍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스파이더맨하고 MJ는 미스테리오가 가짜라는 걸 알게 되고 알고 보니까 이제 미스테리오와 그 과학자들이 사기를 친 거죠. 에디사를 훔치기 위해. 이번 영화에서는 진짜 기대 이상인 장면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이제 그 미스테리오가 스파이더맨이랑 싸울 때 어떤 식으로 싸울까 되게 궁금했는데 그 홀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환상에 빠지게 합니다. 근데 그 환상들이 진짜 너무 리얼해서 닥터 스트레인지에 나왔었던 그 헛것 보는 장면 있잖아요. 그것보다 전 개인적으로 좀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좀비 아이언맨도 나오고 계속 혼란스럽게 하고 막 정신을 못 차리게 합니다. 미스테리오가 superpower가 있는 건 아니니까 예를 들어 지나가는 기차한테 치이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어디에 떨어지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환상을 이용해서 싸움을 하거든요. 싸우는 과정에서 계속 스파이더맨을 속이는데 진짜 작은 반전들이 많은 영화입니다. 이렇게 계속 싸우다가 이제 마지막 피날레에서 미스테리오가 어벤져스급 피해 상황, 어벤져스급 상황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런 걸 만들기 위해 이제 그 스파이더맨한테서 얻은 에디사 시스템으로 어떤 지역을 다 파괴시키려고 합니다. 거기서 다시 스파이더맨이 나타나서 미스테리오를 결국 쓰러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전투에서는 계속 환상을 쓰는데 영화에서는 피터 팅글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예전 스파이더맨 보면 이제 그 스파이더 센스 있잖아요. 이 드디어 스파이더 센스를 이용해서 미스테리오의 환상에 속지 않고 싸우게 됩니다. 아, 근데 진짜 전투 장면들이 너무 멋있어요. 미스테리오는 결국에 죽게 됩니다. 근데 이제 죽게 되면서 되게 인상 깊게 남았던 대사인데요. 특히 이런 세상에서는 사람들은 뭐든지 믿는다 라는 말을 하고 미스테리오는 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 이번 뒤에 엔딩 크레딧 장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좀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첫 번째 엔딩 크레딧이 진짜 인상 깊은데요. 스파이더맨이 뉴욕에 돌아왔는데 갑자기 속보가 뜹니다. 그래서 그 데일리 뷰글에서 제이 조나스가 깨알 출연 다시 해서 진짜 너무 좋았는데 거기서 갑자기 누군가가 익명으로 영상을 보냈다고 하는데 미스테리오는 죽었지만 그 과학자 팀이 그 또 영상을 조작해갖고 스파이더맨이 미스테리오를 죽이고 그 환상들을 스파이더맨이 이용해서 일부러 피해를 준 것처럼 영상을 조작해서 세상에 뿌리고 또 결정적으로 스파이더맨의 정체가 피터 파커라는 걸 밝혀버립니다. 공개해버립니다. 기가 막히죠. 그리고 영화는 끝납니다. 미스테리오는 죽었지만 앞으로도 이런 홀로그램의 형태로는 계속 나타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 엔딩 크레딧을 보고 되게 갑자기 딱 깨달은 게 있었는데 이번 영화에서는 닉 퓨리가 살짝 개그캐처럼 나와갖고 성격이 좀 변한 것 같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나 알고 보니까 탈로스였어요. 그래서 변장하고 있었던 거예요. 진짜 닉 퓨리는 우주에서 휴양지 같은 곳에서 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화 예고편에서 보면 캡틴 마블의 이름은 꺼내지도 말라 하는 게 좀 이해가 됐던 것 같아요. 이게 대충 줄거리였고요. 저는 이제 보고 난 후기를 제가 얘기를 하자면, 싸우러 갈 때 이제 비행기에서 슈트를 제작하는 장면이 있는데 아이언맨의 테마곡이라 할 수도 있는 그 레드 제플린의 노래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아이언맨이 예전에 슈트를 디자인했던 것처럼 스파이더맨도 이제 자기의 최종 슈트를 디자인하면서 이제 싸움을 준비하러 가는데요. 그 장면이 이제 앞으로 어벤져스의 대장이 될 거라는 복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느꼈던 게 뭐냐 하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스파이더맨 만화책을 보고 컸었는데 캐릭터들이 좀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특히 이제 플래시라는 캐릭터가 이제 만화책에서는 좀 힘이 세고 좀 일진 같은 좀 힘이 센 피터 파커를 좀 물리적으로도 좀 괴롭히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이번 영화에서는 일진이 아니라 얘도 똑같은 찐따인데 유난히 그냥 피터에게 장난을 많이 치는 그런 캐릭터로 묘사가 됐더라고요. MJ도 마찬가지로 영화에서는 살짝 좀 어색한? 근데 좀 유머 있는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는데 원래 만화에서는 그렇지 않았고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게 꼭 나쁜 건 아닌데 되게 특이하다고 느꼈어요. 또 느낀 게 뭐냐면 이제 이 영화의 교훈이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공대생들한테 잘해야 됩니다. 이제 요즘에 이 올해 나온 영화들 보면 거의 다 악당들이 공대생들이었어요. 샤잠 공대생이었죠. 아마 미션 임파서블도 공대생. 원래 스파이더맨 시리즈 다 공대생. 그러니까 공대생들한테 좀 잘해주세요. 주위에 공대생 있으면 술자리도 좀 데려다주고. 근데 이제 마지막 쿠키 영상이 진짜 좀 많이 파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laughs> 뉴스에 이제 그런 가짜 영상을 올려서 스파이더맨 악당인 것처럼 묘사를 시키고 스파이더맨 진짜 정체도 이렇게 밝히고, 그래서 뉴스에 나온 모든 걸 다 믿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또 미디어가 어떤 식으로 사람들을 세뇌시키는지 알고 싶으시면 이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런 리뷰 영상은 하지 않는데 오랜만에 시험도 끝났고 해서 미니 에피소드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또 궁금증이 해소됐으면 좋아요와 구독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카페 디프레소였습니다.